되고 그 소비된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최대 심박을 달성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 최대 심박에 도달하는 이유는 무엇이냐? 바로 우리의 신체가 최대 심박이라는 위기를 느꼈을 때 그때 바로 성장 호르몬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나이가 아무리 들었다. 저는 이 전력 질주를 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성장 호르몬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. 특히나 성장판이 아니라 성장 호르몬이 되겠습니다. 이 호르몬 자체가 세포의 성장, 세포의 합성, 세포의 복제 등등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대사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. 몸이 많이 편찮으십니까? 그렇다면